이렇게 이렇게. 좋았다. <laughs> 안 막으면 쳐들어간다. 싹싸라 싹싹. 도와주세요. 저기요, 누구 없어요? 대낙해줄 사람 없어요? TKL 차두리 금카보다 빠른 피파 대낙. 지금 구글에 검색하세요. 해설하고 싹 왔는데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이 전술이 존나 좋더라고. 어제 수원 삼성 블루윙즈 한국만세 만만세 그리고 기린의 시야 볼리션 케이프 선수들이 이걸 많이 쓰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저도 오늘 이거 5백 오늘 개 상남자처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술이 제가 알기로는 그 베트남 프로게이머가 좀 사용을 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쓰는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한번 사용해보는 그런 시간 한번 살짝 가져보도록 하기 전에 여러분들 여기에 좀 수비수가 한 명 들어와야 돼. 제가 하나 샀어요. 이 탑소바라고 여러분들 이 친구 아세요? 이거 어때? 안드레스 과르다도까지 여러분들. 그 하남자처럼 하겠다 이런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어제 클럽 디비전에 나온 새 전술이야. 제가 봤을 때 좀 연구해볼 만한 좀 가치가 있어가지고 그 조금 5백 좀 사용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써보고 우선 스탯 한번 볼게요. 탑소바 같은 경우는 센터백이고 123, 112. 그 다음에 몸싸움이 121, 스태미나 117, 적극성 124, 민베리 99, 117. 이건 좀 구리네. 그 다음에 이 친구가 달리기는 좀 느려도 나머지 스탯들이 좋아가지고 좀 한번 써보는 시간, 그런 시간 한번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5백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내 보니까 역습을 존나 노양심으로 가버려야 돼. 요런 느낌으로 그냥 주고 손흥민 들어가는 거 보면서 다시 싹 줬다가 주고 주고 가운데 팠다가 주고. 뭔가 느낌 자체가 약간 둘둘둘 느낌이 나는데? 오, 요런 식으로 좀 지공도 되는 그런 포메이션인가? 어? 어? 되게 꿀인 것 같은데? 아이, 속임수. 나는 빠! 아니. 아, 과르다돈데? 아씨. 카르바할의 유쾌한 반란. 이게 바로 여러분들 오둘둘 하나하나다 여러분들. 이 측면에 고급의 풀백 쓰니까 이런 게 돼버리는 거야. 근데 원래 여러분들 3골 넣으면 4골 넣는다는, 3골 먹히면 4골 먹힌다. 왔다, 오늘 중요한 날인데. 아니 씨, 사람도 이제 좋은 습관도 있고 안 좋은 습관도 있어야 있는데 저런 좋은 습관이 많아요 여러분들 성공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아니 뭔가 전술 존나 느낌 있는데? 아니 공격이 개잘 되는데요? 좋아. 나이스! 이 선수들의 움직임이 존나 다양하긴 하네. 차야지! 뭐해! 그래, 가보자. 아, 탑소바 존나 띨빵해. 주먹 나올라 그래, 지금. 자, 주먹 한번 참았고요. 어이씨, 정훈아. 아니, 상 개족밥이 됐는데? 아, 뭐해! 왜! 나랑 좀 안 맞나? 나는 그냥 싹 심리전. 유정훈이에요. 보이시죠? 아니, 해설위원인데 기본적으로 가다가 있으니까 해설을 하는 거죠. 아니, 수비가 꿀인 게 아니라 안 쓰던 걸 써서 그래. 탑소 봤으니까 몸둘 바를 모르겠다. 씨.
둔부 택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이긴다니까요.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이기시나요?
무조건 이기죠, 제가. 아, 이제 지금 대충 하고, 아, 유튜브가 안 보이세요, 형님? 억까 모음집? 보이시죠? 저 유정훈이라고요. 방금 밑에 각 보셨어요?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엠레자는 여러분들 이렇게 중앙에서도 빠세! 보이지? 차떡 이러고 비척한다고요. 아, 어제 지금 정신이 혼미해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중거리인데. 우리 형님이 약간 중거리에 좀 약하시다. 좋아요. 봤냐, 심리전? 나와. 아버지가 가는데 어떻게 막냐, 아들이. 그래서 아예 시즌 단일이나 이런 느낌으로 가야 돼.
<laughs> 아, 감사합니다. 봐봐, 커서를 안 잡으니까 이게 뚫린다니까? 그치? 이게 상대가 지금 자동 수비만 붙여놓고 나한테 안 붙고 뒤쪽 커서만 막으니까 여러분들 저렇게 힐 플릭이나 그런 거 쓰면은 그냥 뚫려버린다니까? 그래, 근데 이건 보이잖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됐다. 에? 키컨 할 거지. 왜 키컨 안 해? 왜 안 해? 키컨 해! 왜 내 마음 흔들어 놓고 키컨 안 해? <laughs> 안 막으면 쳐들어간다. 싹싸라 싹싹. 에이, 안 되세요. 감사합니다. 요거지, 여러분들. 피지컬! 자, 들어가자. 야, 과르다도 키가 몇이지? 예, 저 6분 나왔어요. 요렇게 이렇게 김장훈 스타일로 이렇게 이렇게. 좋았다. 와, 완전 오픈 찬스였는데 생각이 많았다. 씨. 거의 보보의 늦은 후회. 지나고 나서 후회해버렸어요, 여러분들. 오늘 코리사가 먼저 보지. 코리아 요리사. 씨. 오늘은 내가 대한민국 요리사. 코코코코코코. 좋았어.
PK! 와! 자, 522 하나 정리하겠습니다. 우선은 획기적인 발견. 수비 상황에서는 541이거든요. 역습 상황에서는 523이 되고, 지공 상황에서는 여러분들 523. 뭔가 dynamic tactics를 안 써도 dynamic tactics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좀 우리가 곤란한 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솔직히 5백 같은 경우는 이거는 여러분들 손가락을 타는 전술이야. 그러다 보니까 기본기가 좀 있어야 돼. 사용하기가 편해요. 근데 내가 본인이 523보다 이 중원 쪽에서 숫자 싸움을 안 밀리고 싶고, 수비 상황에서 뭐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여러분들, 근데 5백이 여기에 수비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5, 4, 1이잖아. 공격수 한 명 있고 수비 잘 돼 여러분들. 탄탄하고 역습 상황에서도 나쁘지 않고 지공 상황에서도 다양한 상황 만들어내기 좋음. Challenger user 정도 되는 분들한테 추천. 이거는 솔직히 강추. 내가 왜냐면 이거를 처음 써봤잖아 여러분들. 나 오늘 두 판인가 지고 다 이겼거든요. 그러면은 그만큼 가치가 있는 거야. 단점이요? 오늘 쓰면서 내가 단점을 못 느꼈는데. 개인 전술 설명 좀 해달라고요? 베껴온 거라. 예, A의 0번. 저도 베껴온 거라서요. 역습할 때는 이 윙이 되는데 지공 상황에는 얘네들이 자유롭게 움직이다 보니까 카르바할이랑 과르다도가 올라오잖아. 그러니까 약간 중앙 쪽으로 몰린다고. 그래서 약간 지공일 때는 3톱의 5-2-3 형태, 속공일 때는 그냥 역습 5-2-3 형태가 된다고. 여러분들 한번 궁금하신 분들 한번 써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